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, NCT드림입니다.
안녕하세요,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미쳤다. 와, 저희도 지금 처음 봤어.
와.
<clears throat> 저희도 이렇게
아.
맞아요.
거의 완성된 뮤비는 처음 봐서.
아, 진짜요?
맞습니다.
미쳤나 봐요.
<laughs>
아, 진짜로? <laughs> 와, 노래도 노래지만 이 노래를 표현하는 뮤직비디오도 너무너무 멋지게 진짜 잘 나왔습니다. 잘 봤습니다.
감사합니다.
와, 빨리 6시가 돼서 음원 전체를 다 들어보고 싶고 기대가 더더욱 커지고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여기 기자.
일단 연기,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에 연기를 도전을 해봤을 때 정말 우리 드림이들이 연기를 다 너무 잘하는구나 싶었는데 일단 런쥔이의 연기도 너무 훌륭했다고 해가지고 런쥔이 얘기가 궁금합니다.
저는 근데 연기할 땐 그 생각이었었어요. 이 결과물로 봤을 때는 제 혼자서 뭐 연기를 하고 있겠지만 사실상 그 상황에서 제 감정이 표출했을 때는 수대의 카메라와 이제 몇십 명의 스태프분들이 저를 지켜보고 있다는 생각에 이건 그냥 한 번에 끝내야 제가 좀 덜 부끄럽겠다라는 생각에, 그리고 사실 이 스토리상 저 스스로에게도 너무 공감이 되어서 감정을 대입을 해서 그냥 프로답게 그냥 한 번에 딱 했던 것 같습니다.